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천부적인 재능과 무한한 매력으로 가장 실력 있는 톱 아이돌에 선정되며 K-팝 대표 프론트맨으로서 존재감을 빛냈습니다. 코리아부는 수많은 인기 아이돌들을 배출시킨 실용음악 아카데미의 아이돌 트레이닝 디렉터가 가장 실력 있는 아이돌에 지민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뮤닥터 아카데미의 스텔라 본부장은 지민은 음색이 특별하고 가사를 어떻게 불렀을 때 대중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굉장히 잘 아는 센스가 남다르다라고 호평했습니다. 이어 카메라를 보는 시선과 춤, 노래에 있어서도 호흡을 조절할 때 대중들이 열광하는 포인트를 잘 알고 있다며 아이돌로서 지민의 남다른 감각과 천재적인 재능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앞서 또 다른 아이돌 트레이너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기질이 있고 타고난 재능으로 모든 춤을 지민화시켜 무대에 어디서든 가장 돋보인다며 모조품을 만들어낼 수 없는 예술작품이라고 극찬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지민의 무대 위 눈부신 존재감과 재능의 RM은 무대에서 큰 축을 담당하는 멋진 전방위 아이돌이라고 칭찬했으며, 미국 저널리스트 티파니 보그트는 인간계를 초월한 존재이자 일생에 한 번 발생하는 초신성이라고 찬사를 전해 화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솔로곡 Lie가 스포티파이에서 1억 4,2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에 더해 지민의 모든 솔로곡이 1억 4,200만을 넘기고 총 5억 5천만 스트리밍 돌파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는데요. 2016년 10월 방탄소년단 정규 2집 Wings에 수록된 솔로곡으로 지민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곡인 Lie는 웅장한 클래식 사운드에 단조에서 장조로 이어지는 곡이며, 지민의 표현력 진한 보컬과 역대급의 춤으로 슬프지만 신비로운 느낌을 온전히 뿜어내 7개의 Wings short film 중 100만 하트를 가장 먼저 받고 최초 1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는 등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지난해 4월 27일 Wings 앨범 수록 솔로곡 중 최초로 1억 스트리밍을 돌파한 Lie는 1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Wings 앨범 솔로곡 중 유일하게 1억을 넘은 곡이며, 유명 타이틀곡 피땀 눈물에 이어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인기곡 중 하나입니다. 지민의 솔로곡들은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Lie 1억 4,244만 스트리밍, Serendipity 1억 4,745만 플러스 9,054만 스트리밍, 필터 1억 7,805만 스트리밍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지민의 솔로곡 3곡은 모두 스포티파이에서 각각 1억 4,200만 스트리밍 돌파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한국 솔로 가수 중 최초이며 유일한 기록입니다. 지민은 스포티파이에서 솔로 프로필이 없는 가운데 공식 앨범에 수록된 솔로곡 단 3곡으로 단일 음원 플랫폼에서 5억 5,850만 이상의 스트리밍이라는 6억에 가까운 놀라운 대기록을 세우며 세계 속에서 빛나는 음원 파워를 당당히 보여주었습니다. 장르가 곧 지민이라는 수식어답게 지민 특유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보컬은 각각 다른 장르의 솔로곡 안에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유니크하고 아름다운 곡이 되어 곡 특유의 개성을 뽐내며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방탄소년단이 대통령에게 직접 미래 세대와 문화를 위한 대통령 특별사절로 임명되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은 지난 서면 브리핑에서 문 대통령이 지속가능한 성장 등 미래 세대를 위한 글로벌 의제를 선도하고 국제사회에서 높아진 우리나라의 위상에 맞는 외교력의 확대를 위해 방탄소년단을 미래 세대와 문화를 위한 대통령 특별사절로 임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방탄소년단은 오는 9월 미국 뉴욕에서 열리는 제75차 유엔 총회 등 주요 국제회의에 참석하여 세계 청년들을 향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환경, 빈곤, 불평등 개선 및 다양성 존중 등 세계적 과제 해결을 위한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최근 Permission to Dance로 컴백한 방탄소년단은 국제 수화 동작을 활용해 즐겁다, 춤추다, 평화 등의 메시지를 안무로 녹여내며 힘든 사회를 맞이한 국민들에게 위로와 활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선한 영향력은 방탄소년단이 문화특사로 임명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는데요. 대변인은 방탄소년단의 노래에 담긴 위로의 메시지, 다양한 인종의 공존과 화합을 지향하는 메시지는 세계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대한민국의 의지와도 일맥상통한다 라고 부연했습니다. 야, 이제 국가 클래스에 접어든 방탄소년단 진짜 대단합니다. 이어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바라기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지민이 큰절하는 사진 보고 눈물 났어요. 왜 그런지 가슴 뭉클하고 지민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뭘 해도 너의 편이 되어줄 테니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올리지미님의 댓글입니다. 세계적인 슈스에게 큰절 받는 팬들이 또 어디 있을까요? 저희인 지민이 덕분에 너무 행복하니까 지민이가 그 누구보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영선님의 댓글입니다. 두 손 모아서 큰절하는 모습이 생소한 해외 아미들이 우리의 전통 예절이고 큰 의미이며 진심을 담아서 하는 행동이라는 말을 듣고 다들 울컥하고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내 눈도 그렁그렁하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신희영님의 댓글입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말에 눈물이, 너만큼 열심히 하는 아이돌은 없어 지민아, 사랑하고 늘 응원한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